네, 안녕하십니까. 문학훈의 카쇼입니다. 오늘은 G 구십 플래그십 세단 long body를 갖고 나왔습니다. Long body. 기존의 G 구십 사양에서는 이제 안에 있는 시스템들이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았는데, 이 long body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차체 길이가 아, 굉장히 커졌죠. 세븐 시리즈 이런 거보다는 좀 크고 마이바흐보다는 약간 작은 그런, 어, 사이즈로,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B필라의 기존의 리무진 그러면 B필라가 어, 있어서 도어가 완전히 개방감이 없이 있었는데, 그 B필라를 없애고 그만큼 도어를 열린 개방력을, 개방각을 크게 만들었다. 이런 면에서는 예, long body가 아, 장점으로 가질 수 있고, 타고 내릴 때 굉장히 편안하게 예, 타고 내릴 수 있다. 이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외관 설명보다는, 어, 운행, 운행을 하면서, 어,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long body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있는 기존에는 이제 여기 이제 B필라 쪽에 여기 이제 기둥이 서 있어서 요 정도까지 밖에는 도어가 안 열렸었는데, 지금 이 정도까지 약 십구 센티미터 정도가, 아, 더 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뒷도어가 굉장히 좀 길게, 아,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이제 개방감이 좋다 보니까 타고 내릴 때 굉장히 편하게 타고 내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아무래도 이제 휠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보면은 굉장히 럭셔리하게, 예, 잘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long body하고 기존에 있는 그 long body가 아닌 차량은 이게 외관적으로 봤을 때 이 길이가, 도어의 길이가 짧게, 예, 나와 있고 길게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사오, 사오 이십 인치 휠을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앞뒤의 휠이 사이즈가 폭이 약간 좀 틀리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는 뒤에가 아무래도 가볍다 보면 코너링을 한다든가 했을 때 뒤에가 이렇게 틀리는 그런, 뒤틀리는 그런 현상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폭을 약간씩 앞보다 뒤를 약간 크게 만들어 놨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어, 네 개 피스톤을 사용하는 포 피스톤을 사용을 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네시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롱 베이스 휠도 야, 멋지네요. 그 다음에 캘리퍼 같은 경우는 지금 갈색으로 제네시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서, 아, 이것도 달리면 달리면 이 공간들이 있어서 저기 안에 있는 제네시스 글자도 보일 수도 있어요. 미쉐린 타이어를 사용을 했고요. 어, 이칠오사공 이십 인치 휠을 사용을 했네요. 뭐 자개장처럼 보이네요. 어, 아주 요거는 나이 드신 분들한테 혹한 가니쉬로 좀 도어를 만들어, 도어 트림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는 재봉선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럭셔리하게, 에, 나와 있습니다. 뭐 실내는 다 보셨던 부분대로 뒷자리에 앉으면, 지금 조수석에 앉았습니다만, 어우, 뭐 뒷자리에 앉아도 편안하게, 뒷자리 조수석을 지금 앉았거든요. 어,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들고요. 뭐 뱅앤올룹슨 스피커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사운드가, 어, 보스턴 심포니홀 모드로 넘어가면 실내에서 듣는 음악이 뭐 음악당에 와 있다 이런 느낌을 들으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예, 웅장한 그런 느낌을 들으실 수가, 아, 있습니다. 역시 long wheel body 같은 경우는 뒷자리가 관건이죠. 어, 이 뒷문이 이제 개방감 활짝 열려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뒷시트에 딱 앉-, 앉으면 rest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앞자리가 이렇게 눕혀져 있고, 발을 댈 수 있는 받침이 등받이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건 뒷자리에서 다시 올라와서 딱 앉아서 다리까지 쭉 피게 되면 저기 까만 판넬 있죠? 이 판넬에 마사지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롤이 돌아가면서 발 마사지도 가능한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타신 분들이 회장님이 딱 타셨다 그러면 아마, 어, 퍼스트 클래스에서 타고 가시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역시 long body는 요 자리가 브이아이피석이죠. 어, 회장님도 편하게 가실 수 있겠네요. 자, 엔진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브이식스 삼 점 오 트윈 터보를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전동식 슈퍼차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삼상 모타를 통해서 그 저속 영역에서의 토크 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아주 특징적인, 에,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엔진룸을 한번 살펴보면 그 점화 코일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소리도 지금 엔진 시동을 걸어 놨는데 이런 소리가 사실 엔진에서는 나줘야죠. 예. 그래서 reservoir tank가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와셔의 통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를 보면 위쪽에 사십팔 볼트짜리 배터리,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이제 십이 볼트 배터리가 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또, 어, 전동식 슈퍼차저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이 사십팔 볼트가 꼭 필요하죠. 그래서 회생제동도 가능하다는 거 꼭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long body가 나오면서 엔진의 출력이, 어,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기존의 삼 점 오 터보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삼백팔십 마력 정도 나왔는데, 이 차는 사백십오 마력 정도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사십팔 볼트, 어, 슈퍼차저, 사십팔 볼트를 사용을 하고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사용을 하고 슈퍼차저를 전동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토크, 저, 터보차저가 두 개 있고, 그 전동 그 터보차저, 슈퍼차저가 공기를 추가로 공급하면서 엔진의 성능 곡선이나 이런 것들을 스무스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어, 역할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저속에서의 그 토크 변환이 많이 일어나고 터보렉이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을 이 슈퍼차저를 통해서, 어, 스무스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사십팔 볼트 배터리가 있고 십이 볼트 배터리가 있어요. 그래서 회생제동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엔진에 장착되어 있는 발전기를 통해서, 어, 회생제동이 필요한 경우에는 발전이 되면서 배터리, 사십팔 볼트 배터리의 충전까지도 되는 그런 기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발전기를 통해서 엔진도 돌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엔진이 이제 그, 어, 시동 모터를 통해서 엔진도 돌리기도 하지만 발전기를 통해서도 시동을, 엔진을 그 가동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다는 거, 어, 알아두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크 같은 경우도 한 이 토크 정도밖에는, 마력은 한 삼십이 마력 정도 올라갔는데 토크 같은 경우는 한 이 토크 정도밖에 안 올라갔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 가솔린 엔진 같은 경우는 토크의 힘보다는 마력이 오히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영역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long body가 기존에 있는 short body보다 다른 점들은 그 사십팔 볼트를 사용했다는 것과, 어, 전동 슈퍼차저를 장착을 해서 저속 영역에서의 토크를 충분히, 예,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라는 것이 이 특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주행을 살짝 해보고, 지금 이게 사륜조향이 되는 그런 자동차이기 때문에 회전을 할 때도 굉장히 그 최소 회전 반경이 굉장히 좀 작게 돌아갈 수 있어서 이 차 길이가 뭐 오 미터가 지금 넘어가는 차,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어, 충분히 감안이 된, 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 long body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륜주행이 되지 않으면 최소 회전 반경이 굉장히 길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전부 그 사륜 조향으로 통해서 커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저, 어, 서스펜션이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돼 있다 보니까 승차감 면에서는 기존에 있는, 어, 이 저기보다 short body보다 훨씬 더 부드럽게, 에, 이, 이 둔턱을 넘어가거나 이럴 때 굉장히 좀 부드러운 것 같아요. 여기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둔턱을 넘어가고 있는데, 야, 스무스하게, long body라도 스무스하게, 이 둔턱이 조금 큰 편인데 스무스하게 넘어가네요. 예. 그리고 한번, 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돌아가는지. 자, 지금은 핸들을 완전히 돌린 상태에서 좀 돌아가고 있는데, 이게 사륜주행이 되는 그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겠죠. 이게 최소 회전 반경이 길다 보면 최소 회전 반경이 커지거든요. 근데 이제 사륜주행이 되다 보면 아무래도 최소 회전 반경도 짧아지고, 그래서 저 주차하거나 이럴 때 굉장히 편리하게, 또는 이제 도로에서 U턴 하잖아요. 그럴 때도 최소 회전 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짧게 돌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주행을 했을 때 윈드 노이즈는 뭐 말할 것도 없네요. 뭐, 뭐 거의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소음은, 바람 소리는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어, 버추얼 사운드를 일부러 만들어주죠. 너무 조용하니까 사운드를 올려서 차가 살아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것도 있다. 그 다음에 어우, 악셀감이, 악셀감이 역시 튜-, 튜닝을 잘했네요. 악셀감이 스무스하네요. 무겁지 않고 딱 가는 느낌이 스무스해요. 주행을 했을 때 이제 그 이 시트도 딱 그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나요. 그냥 딱 잡아주고 뭐 이렇게 변, 이, 이 움직이거나 이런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착좌감이 딱 잡아주니까 착좌감도 굉장히 좋네요. 그러니까 운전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운전을 할 수 있도록 장거리를 가더라도 편하게 갈 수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딱 뒤에도 잡아주고 있고, 그 다음에 앉았을 때 그 이 시트에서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아주 좋아요. 지금 한번 통풍 시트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날씨가 더우니까 통풍 시트를 한번 틀었는데, 오우, 벌써 시원해지고 있어요. 뭐 온도가 더 올라가 봐야 되겠지만 벌써, 어, 시트 엉덩이 부분이 이제 벌써 시원한 바람으로 그냥, 어우, 예, 얼음 위에 앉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핸들을 돌아간 상태에서 속도가 올라가도 전혀, 한번 틀어볼게요. 뭐 이런 느낌? 어, 전혀 뭐가 걸린다 이런 느낌이 전혀 없이 쏠리지도 않아요. 딱 핸들을 딱 하고 딱 틀어봤을 때, 어, 이래서 진짜, 아, 비싼 차가 좋은 차인가 봐요.
그러니까 가-, 장거리 운행을 하시거나 그럴 때, 물론 단거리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장거리 운전을 했을 때 스마트 크루즈를 써서 가면 핸들을 안 잡고도 어느 정도 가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딱 시트에서도 이제 여름철에 이제 그 냉방 시트 딱 자-, 하니까 엉덩이도 시원하고, 그냥 운전할 때 암만 뭐 잠깐 졸아도, 뭐 자는 건 안 되겠지만 졸아도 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아주 좋네요. 예. 그러니까 코너링 하거나 이럴 때 사실 차가 안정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주, 어, 잘 매칭을 좀 해놓은 것 같습니다.